안녕하세요. 오로지 개인의 주관적인 견해로 2020 KBO 리그 우승팀을 예측하는 마구마구 2020 뇌피셜 토너먼트. 저는 진행을 맡은 윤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저와 함께 2020 KBO 리그 우승팀을 예측해줄 두 분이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두터운 팬층을 소유하고 있고 야구 해설가이자 스포츠 기자이신 김형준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마구마구 팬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김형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후! <laughs> 자, 다음은 나는 마구마구 신이다.
<laughs>
마구마구 고수다. 이렇게 <laughs> 소개를 해달라고 <laughs> 하셨는데요. 마구마구로 야구를 배우신 이말년 작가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Wow, wow, wow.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를 마구마구로 배운 남자. 마구마구에 남은 마지막 자존심 쌍방울 올스타의 유저 이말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사실 저는 야구 콘텐츠로 이렇게 셋이 모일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
저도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laughs> 아니,
기자님도 한 번도 하신 적 없으시잖아요.
아, 그쵸. 저는 주호민 작가 팬이거든요. 좀 실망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주호민 작가님은 나오게 된다면 아마 야구공으로 섭외가 되실 텐데, 예, 야구공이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네. 아, 가운데 여기 가운데 계시네요. 네.
일단 각오를 먼저 들어볼게요.
마구마구 데이터에 입각한 그 체계적인 분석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구마구 분석에 입각한.
네.
좋습니다. 기자님요.
네, 저는 사실 KBO 리그 쪽보다는 메이저리그여서 아, 내가 이말년 작가한테 많이 밀리겠구나 하고 왔는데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신 있습니다.
알못이에요. 저 야알못이에요, 야알못.
예.
자, 그럼 뇌피셜 토너먼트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격적인 토너먼트를 진행하기 전에 총 10개의 팀 중에 5강에 진출할 것 같다라고 하는 그 5팀을 우리가 먼저 선정을 해볼 거거든요. 누가 먼저 아시겠어요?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김 기자님 먼저.
네.
네, 좋습니다.
자, 저는 1위 팀으로 두산을 뽑았고요. 네. 아, 이거 너무 당연한 선택이죠. 그리고 2위 팀으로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3위.
네. SK 와이번스, LG 트윈스, 그 다음에 5위 롯데 자이언츠.
네. 5위 롯데자이언츠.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뽑았다가 일주일 만에 바꿨어요.
네.
네, 바꾼 이유가, 아, 이게 롯데가 처음에는 이제 롯데 팬들 너무 좀 안 된 분들이잖아요.
왜요? 왜?
그쵸.
<laughs> 연봉 1위 성적 꼴찌.
성적 꼴찌.
그쵸. 그래서 너무 안 됐어서 이번엔 롯데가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에 이끌렸다가 올해가 좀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네.
예.
코로나19 때문에 타이트해졌습니다, 일정이.
맞아요.
그래서 선수층이 두터운 팀이 잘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롯데를 빼고, 자, 죄송합니다, 롯데 팬 여러분.
누가 <laughs> 롯데가 빠지는군요. 아, 롯데가 빠지는군요.
네, 그리고 하나씩 다 미루고요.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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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순위가,
자, 네, 2위 팀 짜잔.
오, 두산 안 갔어.
NC 다이노스를, 보시죠.
아, NC.
NC가 바로 두터운 선수층을 갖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거기 지금 좋은 포수만 4명이에요.
예.
예, 이게 더블헤더, 트리플헤더 해도 좋습니다. NC 다이노스가 두터운 선수층으로 2위까지 간다.
근데 기적적으로 체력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다른 선수들이. 체력 회복제 먹이면 되거든요.
<laughs>
체력 회복제.
마구마구에서.
아, 체력 회복제.
아, 그렇군요. 체력 회복제.
마구마구에서는 투수들 체력 회복제 먹이면 계속 돌릴 수 있어요.
아, 예.
1선발로 계속 돌려요.
<laughs>
5선발까지 필요가 없어요.
이말년 작가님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일단 두산 있죠.
네.
좀 떨어져야 돼요.
예? 아, 2위.
1위에다 놓으면 안 돼요. 1위에다 놓으면 안 되고 3위 정도에 놓습니다.
2위.
두산.
3위요?
네. 키움을 놓습니다.
아, 키움.
키움이 우승을 하는군요.
네. 그 다음에 못 외웠어요.
<laughs> 알아서 보여줄게요, 여기.
<laughs>
SK를 놓고 여기에 5위에 LG를 놓습니다.
오. 다섯 팀은 저와 같은데 순위가 많이 달라요.
오, 많이
네.
네.
달라졌어요. 1위 키움, 2위 SK, 3위 두산, 4위 NC, 5위 LG. 아니, 이렇게 선정을 한 이유를 좀 들어볼게요.
일단 제일 의아한 게 두산이 이제 3위인 거잖아요.
네. 네.
네.
한국 시리즈 맨날 이제
그렇죠.
단골
5년
참석하고 하는.
손님이죠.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
네.
네. 그게 그냥 좀 싫달까?
아.
좀 이제 우주의 흐름 이론에 따라서
네.
<laughs>
우주의 흐름이 이제 두산이 이제 좀 어느 정도 되죠.
바뀔 때가 됐다.
바뀔 때가 됐다. 아무튼 3위.
네.
3위도 <laughs> 잘한 거야, 10팀 중에. 왜 욕심을 내?
네.
3위도 잘했는데.
잘한 거지, 잘한 거지.
예. 그냥 LG가 이번엔 된다. 맨날 이런 말 있잖아요. LG 이번 시즌은 된다.
그래서 얼마 전에 새로운 술을 갖다가 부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승할 수 있는 징조지 않을까?
아. 예.
근데 저는 말년 작가님의 순위에서 아주 심각한 두 가지 문제를 발견을 했습니다.
예.
네.
아니, 이게 SK가 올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김광현, 산체스 두 선수가 작년에 원투펀치인데 나갔잖아요.
예. 나갔어. 맞아. 예.
맞아요.
과연 그 선수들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
전 그래서 고른 거예요, 사실은.
예, 진짜요?
야구 만화 보면요, 심기일전해요, 동료들이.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면은 광현이도 편하게 못 던질 거야.
아, 네. 오.
우리가 열심히 해서 전처럼 성적을 내자. 으쌰으쌰. 2위.
제가 이런 식으로 근거 없이 글을 쓰잖아요.
네.
개쌍욕을 먹습니다. 근데 이말년 작가가 아무 근거 없이 이렇게 카툰을, 만화를 그리시면
아니야.
예.
역시 이말년.
아,
예.
맞아, 맞아.
아, 너무 속상해요.
근데 하실 수 있어요,
그치.
예.
지금도.
할까요?
그만두시면 해도 돼요. 아마추어니까 뭔 말을 해도 돼, 사실은.
네.
네, 제가 기자를 은퇴하겠습니다.
아.
저만의 5강을 조금 뽑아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나요?
예.
저 정말 그냥 뇌피셜. 그러니까 이렇게.
아, 기아.
아,
일단 원래 이 두 팀이 붙으면 엄청 치열하게 싸우던 때가 있었답니다.
그쵸. 최고의 흥행 카드.
네.
네, 두 팀.
<laughs> 3위는 키움.
어?
키움.
멘탈이 엄청나게 강한 팀이에요.
네. 멘탈이 최고 아니에요? 스포츠는 멘탈이 최고 아니에요?
멘탈이
그렇죠. 네.
그럼 이렇게 가야지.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왜?
멘탈이.
더 좋은 팀이 두 팀이나 더 있어요? 멘탈이?
네. 여러분, 진짜 그런 거 보고 싶지 않으세요, 기자님? 저는 이게 진짜 보고 싶었어요. 스포츠 아나운서 할 때.
잠실의 주인은 누구냐?
<laughs>
<laughs> 잠실의 주인은 누구냐?
이거 언제 나올 거야?
아,
잠실구장 이제 터질 때가 됐다.
모든 포스트 시즌 경기는 고척돔에서 열립니다.
안 돼! 두산 LG는 반드시 15회 연장까지 반드시 가야 되고요.
네.
4회 초쯤에 장마가 막 미친 듯이 내려.
네.
비가 미친 듯이 내려야 돼. 그렇지만 팬들의 열기는 식지 않아. 응원 막 미친 듯이 하고 막 선수들 막 이렇게 그 헬멧 아래로 막 또 이거 예고편 또 막 선수들의 땀.
야구만
자, 고척돔 지붕은 원래 닫혀 있습니다.
아니, 돔나이트처럼 열려!
<laughs> 갑자기 열려.
하이라이트, 막, 중요할 때 열려.
갑자기 천둥이 내려쳐.
뭐 태권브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상한 사람 역으로 제가 섭외된 줄 알았는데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이상한 사람 역은 다른 사람이었나 봐요.
네.
요 세 의견을 조합을 해서 그러면은 토너먼트 5강을 딱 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셋의 의견 중에서 가장 공통적으로 들어간 팀이 키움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키움을 1위를 줬으면 좋겠어요.
키움.
저 거 따라 하셨네요?
네, 요렇게 1, 2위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LG를 3위로 넣는 거
네.
갑자기 LG?
어때요?
오, 좋아요.
오, 괜찮은데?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그냥 와이번스 넣고 싶어요.
LG와 두산이 맞붙는다.
아, 네, 4위에 넣어주세요. 네. 5위 NC로 갑시다. 제가 그래도 2위로 올렸잖아요.
NC. 아, 맞네요.
네.
마구마구 2020 뇌피셜 토너먼트 최종 5강 픽은 이겁니다. 1위 키움, 2위 두산, 3위 LG, 4위 SK, 5위 NC. 네, 이제 저희가 뽑은 5팀의 주목할 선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먼저 5위 NC에서 주목할 만한 선수부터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이크 라이트 선수를 뽑았는데요. 타자 중에서는 나성범 선수입니다. 원래 나성범 선수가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아예 시즌을 거의 거르다시피 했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기량이 좋아져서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저는 나성범 선수가 NC의 좋은 성적을 만들어주고 떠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나성범 선수를 뽑았고,
자, NC 다이노스에서 주목할 만한 타자와 투수, 기자님께서는 나성범 선수와 마이크 라이트 선수를 선정을 해주셨어요.
마구마구에도 구현이 돼 있거든요.
네. 한번 살펴보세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요.
아, 이게 작년에 1년 쉬어서 그래요.
아,
라이브 카드니까 나성범 선수가 아마 쭉쭉 본인의 능력치를 올리지 않을까.
예. 바뀌어요, 바뀌어요, 이게.
예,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나성범의 기량보다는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로 스탯이 나와 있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러면은 이말년 작가님이 꼽은 선수들을 좀 살펴보죠.
전 너무 좀 뻔하다고 해야 될까? 투수는 이재학 선수.
이재학 선수.
그냥 꾸준히 그냥 잘하시는.
아, 그쵸.
타자는 너무 뻔한 대답인데 리니지.
오,
양의지
<laughs> 예.
예.
선수입니다.
와, 87점.
엄청 높다.
파워랑 컨택이 다 높죠.
네, 높네요.
파워가 좋은 선수는 공갈포일 가능성이 높고, 예, 컨택이 좋은 선수는 똑딱일 가능성이
그렇죠.
네.
높은데, 양의지 선수는 타율과 홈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선수? 와.
자, 이말년 작가님께서는 마치 라이브 카드를 보고 골라주신 것처럼 굉장히 스탯이 높게 나와 있는 선수들을 골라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NC 다이노스 살펴봤고요. 다음은 SK 와이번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는 SK가 작년에 좀 홈런 수가 줄어서 고민이 됐었거든요.
네.
동민이칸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이 한동민 선수가 좀 가세를 해야 되지 않을까. 투수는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광현, 산체스의 공백을 메워야 되기 때문에 특히 한국 투수들이 잘 던져야 돼요.
그쵸. 네.
그래서 문승원 선수.
야, 스탯이 일단 뭐 굉장히 좋고 슬라이더형인데 마구마구에서는 사실 슬라이더형은 선호하지 않아요.
왜요?
뭔가요?
슬라이더보다는 좀 더 빠른 구속이 통하는군요.
예. 윽박 지르는 게 결국은 게임은 윽박 질러야 돼요. 쌩 하면은
<laughs> 헛스윙 유도. 다음은 또 이말년 작가님께서 선택하신 선수들.
예. 타자 쪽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베이직 뉴비다 보니까 최정 선수.
네. 아, 최정.
저는 뭐 투수로는 이제 박종훈 투수.
박종훈 투수.
언더암.
인정합니다.
예.
네.
쫙 보면은 커브형. 커브형은 이제 보면은 S 커브죠. 이게 슬로우 커브인데 슬로우 커브는 이렇게 가요.
네.
근데 표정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여기 데이터를 여기다 다 넣어야 돼.
네.
이렇게 가요. 근데 이게 왜 좋냐면은 카운트를 먹어줘요.
네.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이게 아까 이말년 작가가 마구마구는 이 스피드로 승부를 봐야 된다.
네.
윽박 질러야 된다.
그래서 슬라이더보다 커터가 좋고 빠른 공으로 윽박 질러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슬로우 커브니까는 이게 타이밍이 맞추기가 너무 어렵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 마구마구 알못 입장에서
예.
네.
브이슬라가 뭔가요?
슬라이더 마구마 그냥 슬라이더는 이게 슬라이더. V 슬라이더는
<laughs>
이게 팍 꺾여요.
오.
근데 그냥 슬라이더는 이렇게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SK 와이번스의 선수들 살펴봤고요. 다음은 LG 트윈스 만나볼게요.
타자는 무조건 이 선수예요. 라모스. 투수는 정우영 선수를 뽑았는데요.
네.
이 선수가 작년에 LG 트윈스에서 이병규 이후로 22년 만에 신인왕이 된 선수예요.
네.
네, 공도 잘 던지지만 아주 뻔뻔해요.
아,
이런 선수들이 대성합니다.
맞아.
그래서 저는 마구마구가 이 뻔뻔도 이런 게 아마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멘탈 약간 뻔뻔한, 거기다가 뭐 스타성까지 엄청나게 뛰어난 선수일게요.
멘탈. 예. 그쵸.
근데 정우영 선수가 이렇게 뻔뻔한 걸로 이제 좀 높이 평가를 받는다면 제가 야구 왕일 수도 있어요.
<laughs> 이 선수가 중요한 이유는 고우석 선수 마무리 투수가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네.
작년에 너무 많이 던지기도 했고, 그래서 정우영이 잡아줘야 됩니다.
예. 아, 제구력이 좋아요.
오.
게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심리전을 못한다. 그럼 제구력 낮은 투수 쓰세요.
아.
그럼 상대방이 못 읽어요, 내 패턴을.
아. 세상에.
<laughs> 네.
아, 그게 진짜 맞아요. 공이 날리는 투수들이 삼진을 많이 잡는 게 감이 안
아니, 맞아요.
네.
와요. 예.
수싸움이 안 돼, 수싸움이.
그치?
예.
아니 이게 게임과 현실 야구가 묘하게 연결이 되지, 스탯도 진짜로 너무 신기한데요, 저 이거 들으면서.
예, 맞아. 예.
그러면 이번에는 <laughs> 이말년 작가님이 뽑은 키 플레이어 만나보겠습니다.
LG 뭐 하면은 이제 차우찬 선수, 예.
그쵸.
타자는 김현수 선수. 그냥 top class예요. 그냥 잘하는 선수예요.
주로 이말년 작가님 앞에 그냥.
그냥 잘하시는, 그냥 top class예요.
아.
그냥 마구마구를 하면요, 자주 그 출석하는 <laughs> 선수들이 있어요.
네.
그냥 워낙 성적이 계속 좋아가지고 몇 년도 김현수, 몇 년도 김현수, 몇 년도 김현수, 몇 년도 김현수, 계속 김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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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수예요.
아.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스탯을 좀 살펴볼까요?
김현수 선수.
아무래도 스탯이 높겠죠.
특히 컨택 능력이 뭐 최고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안 높네요. <laughs> 아, 왜 그러지?
<laughs> 아니, 보니까 파워가 상당히 좋은데요?
예.
지금 현재 수치로는.
예. 일단 좌타라는 게 좋아요.
그쵸.
예.
마구마구에서 우타자보다 좌타자가 좋은 이유가 있어요?
전략적으로 좌우놀이를 하게 돼요.
오.
욕 먹기도 하잖아요.
예, 예.
좌우놀이. 그래서 라인업을 짤 때 좌우, 좌우, 좌우 이렇게 넣어야 돼요.
좌우, 좌우, 좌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타자들의 타격폼에 적응을 못한다고요.
예.
<laughs> 그래서 예전에 제가 제일 싫어했던 타자가 누구냐면 셰필드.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공이 안 보여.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혼란스럽다.
그게 진짜 악명 높았는데 마구마구에서 이제 셰필드가 옛날에는
예. <laughs> 에이, 그 정도는 아닌데요?
스탯이 되게 좋잖아요. 훌륭한 선수니까 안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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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치는 사람이 못 치겠다고.
아, 예.
그리고 이승엽 선수는 이렇게 들어와요.
음.
가려요. 스트라이크 존을. 칠 때 되면 이렇게 가려. 그러면 이제 공이 이쯤 오잖아요.
대괄존이라고. <laughs> 예, 쓸 수는
<laughs>
아, 스트라이크 존 안에 얼굴이 들어와 있어서.
없지만, 예, 쓸 수 없지만.
다음으로는 두산 베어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투수는 알칸타라입니다. 네, 린드블럼이 작년에 MVP 먹고 메이저리그로 돌아갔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잠실구장, 네, 두 번째 두산의 강력한 수비.
아,
그렇기 때문에 KT에서도 괜찮은 성적을 냈던 알칸타라가 두산으로 오게 되면 더 뛰어날 수 있다.
확실히 뭔가 두산으로 오면 선수들이 확 클래스가 좀 확 올라가는 느낌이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게 두산의 매력? 마력? 자, 그리고 타자는 두산이 또 유명한 게 좋은 포수들 많이 나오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맛있는데, 네.
그래서 사실 박세혁 선수가 예, 정말 신기해요.
맞아요. 이게 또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것도.
아니, 화수분입니다, 정말.
<laughs> 아, 네, 네.
그러면서 김태형 감독이 MVP 같은 활약을 했다라는 칭찬을 했을 정도로 박세혁 선수가 또 잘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선수를 뽑았습니다.
네.
박세혁 선수 주목할 만한 게 스피드. 포수들은 보통 발이 느린데 박세혁 선수가 작년에 3루타를 엄청 쳤어요.
예.
3루타는 발이 빨라야 칠 수 있는 겁니다.
아, 맞아요.
대단히 좋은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이게 장난이 아닌 거죠. 그 생태계 파괴종이에요.
아, 포수 중에서는 뭐 넘사벽.
맞아요.
네.
예.
자, 그러면 이어서 이말년 작가님께서 꼽아주신
네. 타자는 오재원 타자. 식빵 잘 굽는.
보는 맛이 있죠.
화통하죠? 주장의 품격.
예. 예.
네.
국가대표로 우리 팀이 되니까 그만큼 통쾌할 수 없다.
맞아요.
하지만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심리전의 대가,
아,
아,
trash talk의 대가, 예.
trash talk.
욕 스킬 뭐 이런 거. 그렇죠?
일로 나가서 스킬을 사용하는 거죠.
예. 예. 상대 팀의 이제 능력치가 감소가 되는 거야.
갑자기 무릎을 꿇어. 갑자기 무릎을
예.
감소되고.
탁 꿇어.
아, 지금 식빵을 구워.
예, 예, 갑자기 일루에 있던 예, 이러면서 예.
그래서 갑자기 고양이처럼 식빵을 구워. 슬퍼서.
그런 다양한 스킬, 네, 마구마구엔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투수로는 이영하 투수.
이영하 투수.
예. 야, 이거 훌륭하죠.
야, 훌륭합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V투심하고 V슬라 이 조합 섞어 쓰기
와.
오,
좋게 딱 이렇게 있죠. 그리고 V투심하고 포크랑도 섞기가 좋거든요.
와.
이렇게 섞고 이렇게 섞고 쓰기가 좋은 투수다.
오, 되게
아.
이영하 선수는 진짜 좋은 카드다, 저 카드는.
그러네요.
그죠?
그렇죠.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조합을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네요.
그렇죠. 실제로도 좋은 선수지만 게임에서는 더 좋은 선수다.
네. 아.
네. 두산 베어스 선수들 살펴봤고요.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 또 만나보겠습니다.
네, 타자는 김하성, 투수는 최원태입니다. 김하성. 네, 왜냐하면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포스팅을 통해 메이저리그에 도전을 하는데 올해 최고의 성적을 찍고 메이저리그 가야 돼요. 제 밥줄이 걸려 있습니다.
아,
<laughs> 무조건 김하성 선수 메이저리그 가야 됩니다.
가야 할 말이 많아진다고, 그죠, 기자님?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김하성 선수가 올해 미친 듯이 하고 가자. 그래서 선택을 했고요.
주루 스피드랑 수비 스피드가 말이 안 되네요, 이게.
네. 공격력은 뭐 김하성 선수보다 좋게 나올 선수가 있을까 싶어요.
위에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
네.
네.
태극문이에요.
<laughs>
<laughs> 대한민국 선수 맞네요.
네, 이렇게 해서 주목할 만한 선수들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마구마구 2020에는 시즌 중에 성적을 바탕으로 스탯이 변하는 라이브 카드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본 그 카드들이 라이브 카드들인데요. 그렇다면 플레이오프에 들어갈 즈음에는 기량이 또 어떻게 상승할지 내려갈지를 살펴보면서 게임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뇌피셜로 짠 대진표 상에는 키움 히어로즈랑 두산 베어스가 한국 시리즈에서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작가님과 기자님 어떤 팀을 선택할지 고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저는 이말년 작가님이 두산을 너무 무시하셔서
막 한국 시리즈 맨날 그게 그냥 좀 싫달까? 우주의 흐름 이론에 따라서.
<laughs> 두산을 초이스해서 이말년을 박살내겠다.
혼내주겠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말년 작가님께서는
그쵸? 저는 애초부터 이제 두산 할 생각이 없었어요.
<laughs>
두산은 많이 이제 왕조를 했기 때문에 저는 키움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말년 작가님께서는 키움, 그리고 김형준 기자님께서는 두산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선수들이 선발 출전할지 덱을 짜주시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한 가지 변수를 드리려고 해요, 두 분에게. 왜냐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로만 덱을 짜면 재미가 없다. 그러니까 각 구단별로 올스타 선수를 한 명씩 넣을 수 있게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선수를 넣어서 덱을 짜는지 그 부분도 좀 주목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김형준 기자님의 두산부터 덱을 짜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저는 보니까 투수 쪽은 올스타를 보강할 필요가 없겠다. 예, 그래서 타자 쪽에 조금 이제 가을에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갔던 김현 선수.
다시.
예, 제가 김현 선수를 또 좋아하는 게 정말 노력 많이 하던 걸 옆에서 제가 지켜봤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김현 선수를 오랜만에 두산으로 출전을 시키자. 자, 김현 선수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15 김현수로 하겠습니다. 예, 김현수 하면 또 좌익수죠.
네.
김현 선수를 교체하겠습니다. 보유 선수 중에 교체. 자, 교체했고요. 그리고 5번 그대로 가겠습니다. 예, 왠지 5번 자리에서 만루 상황에서 들어와서 홈런 칠 것 같아요.
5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번. 네.
예측까지 또 해주셨고.
자, 저는 덱 구성이 끝났습니다.
네, 김형준 기자님께서 이제 덱을 다 짜주셨고요.
네.
이번에는 이말년 작가님께서 덱을 짤 시간입니다.
네.
네, 네.
스탯이 좋죠? 아름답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뭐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그냥 느낌 가는 대로.
그냥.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마구마구는 이름을 보지 않아요.
아, 스탯.
오.
지금 이름을 보고 계셨어요.
네.
좀 깜짝 놀랐어요. 왜 이름을 보고 계시지? 위에 있는 숫자를 보셔야 되는데.
아. 아.
예.
아.
그래서 숫자 낮은 포지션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네.
활용적으로 봤을 때는 중견수. 빠르고 수비가 좋아야지 점수가 안 나요. 중앙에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따라라라라.
<laughs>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수.
이건 막 먼지가 막 나요.
그 중견수가 키움에 전 08 클락밖에 생각 안 나거든요. <laughs> 근데 중견수 바꿀 선수가 없는데요? 클락이 없네. 제가 놓친 게 있어요.
뭐야?
지금 서건창 말고 괴수 서건창으로 고를 걸. 이걸로 하겠습니다.
바꾸시는 건가요?
오.
규매.
규매.
그리고 여기 서건창 선수. 자, 교체 서건창 14년도 진짜 빛났던 서건창으로.
아, 그쵸.
네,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자님에게 조언을 하나 해드리고 싶어요.
아, 네.
분명 경기를 하면서 우리 이말년 작가님이 침착맨으로 빙의를 해서 막 약 올리고 막 멘탈 막 공격하고 막 이럴 수 있다.
Trash talk. 네.
근데 그때 흔들리지 않고 자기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 <laughs>
와, 나 돌 것 같아.
크다 크다.
치고 달려라.
잡힌다. 잡힌다.
아, 욕 나와.
아.
끝나고 현피하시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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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야!